저희 학교의 전교회장도 일학습병행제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지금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전교회장님, 회사에서 한 달 동안 어땠나요?
어, 네. 아, 처음 회사 가기 전에는 좀 많이 긴장하고 그랬었는데, 뭐, 막상 가보니까 회사 사람들도 좀 많이 챙겨주시고, 뭐, 일도 좀 재밌는 것 같아서 한 달 동안 많은 걸 배워온 것 같습니다. 네.
말해 말해. 일학습 병행제를 참여하면서 자격증을 일곱 개나 취득한 학생이 있는데요. 지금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격증을 일곱 개나 취득하신 비결이 무엇인가요?
아, 아무래도 일단은 도제 학생이다 보니까 방과후를 거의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데, 방과 후에 선생님의 아주 적극적인 수업과 그다음에 플러스 그다음에 씨비티 관련 문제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자격증 취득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 일학습 병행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학습병행제는 학교와 기업, 학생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시간과 돈, 취업을 동시에 잡고 싶은 학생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아, 그렇군요. 일학습 병행제에 참여 기준과 그 방법은 무엇인가요?
네, 도제학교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특성화고 학생들이면은 누구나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드릴 건데요. 일학습 병행제는 어떤 학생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나요?
어, 자신의 적성에 맞는 진로를 정하고 싶은 분들, 특정 분야의 소질과 적성을 가지신 분들, 마지막으로 전문기술 기능인 혹은 영장이 되길 원하시는 분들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국가에서 선정한 믿을 만한 기업과 함께 당신의 꿈을 실현해보는 건 어떨까요?
졸업 후 취업이 걱정이라면 도제학교라는 문을 열어보세요.